네, 어서 오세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네, 소학집주 명륜편 음, 열다섯 번째 수업이죠. 네, 열다섯 번째는 약 불언이어시든부터 시작합니다. 네, 여기서 모를 만한 낱말 하나도 없겠어요. 이거 무릎 슬자죠. 네, 그래서 이제 부모님이, 아버님이 이게 만약에 어, 그러니까 부모님한테 시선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얘기했잖아요. 근데 이제 부모님 앞에서 부모님이 말씀 안 하시고 계실 때가 있잖아요. 뭐 하루 종일 말씀하시는 건 아니죠. 그래서 만약 말씀하지 않으시거든, 말하지 않고 있으면은 모시고 있는 자식 입장에서 어디다 시선을 둬야 되냐 하면, 아버님께서 서 계신즉 얘기야. 서 계신즉 발을 보고, 그 아버지의 그 발을 보면 돼. 서, 아버지가 서 계시면. 그리고 앉아 계신즉 얘기야. 앉으신즉 무릎을 보면 돼. 무릎을 보면 일어날지 안 일어날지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무릎을 보니라. 시선 처리에 대한 얘기죠. 만약 말씀하지 않으시거든 선즉, 아버님이 선즉이에요. 선즉 발을 보고 앉으신즉 무릎을 볼지니라. 자, 사는 사족, 시족이죠. 시족 참. 시족은, 시족은 어, 사기행야 이요, 이요. 시슬은 사기기하라. 자, 이렇게 너무 간단하죠? 여기서 살필사자죠. 살필사, 엿볼사. 그렇죠. 자, 발을 본다는 것은, 발을 보면 그, 그는 뭐 아버님이죠. 아버님이 가시는 걸 살피며, 그래서 서 있으면 발 방향이 어디로 가는지를 본다는 얘기죠. 그, 어, 감을 살피미요. 무릎을 보면 그 일어남을 살핌이라. 무릎은 뭐 일어나는 데 쓰는 거잖아요. 네. 다시 발을 보면 그 가심을 살피며 무릎을 보면 그 일어나심을 살핌이라. 자, 그러면 또 여기는 또 뭐가 있을까 보세요. 어, 모를 만한 거, 뭐 빨리 대답류, 더디 대답할락 나왔죠. 또 잡을 집, 던질 투, 뭐 뱉을 토, 빨리 걸을 추, 어, 다 배운 거예요.
자, 예기에 말하기를, 예기 옥조에 있는 편인가 봐요. 예기에 말하기를 부모가 명하여 부르시거든 어떻게? 빨리 대답하고 더디 대답하지 아니하며. 아주 굉장히 강조를 하나 봐요. 몇 번 나왔는지 몰라요. 그래서 어느 정도로 빨리 일어나야 되냐? 손에 업을 잡은 즉, 뭐 하던 일이 있으면 이게 일이 일을 잡고 있었으면 하던 일이 있었즉 얘기야. 손에 업을 잡은 즉 내던지고, 이게 던지고, 그 정도로 던져놓고 뛰어가야 돼. 그리고 뭐 이거 뭐 이것도 나왔죠. 식재구즉 토지 이 얘기 있었죠. 먹을 것이 입에 있은즉 뱉으며, 그 뱉어놓고 뛰어간단 말이에요. 언제 씹어 삼켜 넘길 겨를이 없단 말이지. 좀 너무한 것 같아. <laughs> 그죠? 그리고 어느 정도, 정도냐? 달려가야지, 뛰어가야지. 그냥 종종 걸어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달려가고 종종 걷지 않으니라. 이게 추도 빠른 걸음이거든요. 쟁걸음인데 그거보다 더 빠른 게 막 껑충껑충 뛰는 거죠. 네. 얘기에 말하기를 부모가 명하여 부르시거든 빨리 대답하고 더디 대답하지 아니하며 손에 업을, 일을 잡고 있은즉 내던지고 음식이 입에 있은즉 뱉으며 달려가고 종종 걷지 않으니라. 네. 자, 그러면 또 볼게요. 응시왈, 응시왈. 유락은, 유락은 앞에 문장에서 배웠죠. 개응응야이나 이유소고락이요. 어, 주추는 똑같아요, 문장. 개보야이나 이주소거추라. 투업 토식은 급추부명야라. 이렇게 딱 떨어지네요. 네. 그러면 응씨가 말했어요. 응씨 말하기를 빨리 대답류 더디 대답할 낙은 다 응함이지만, 예 하고 대답하는 것이지만 뭐가 더 빠르냐? 유가 더 빠르다 그랬죠. 이게 더디 대답할 낙이니까 유가 락보다 빠름이요. 그 다음에 주와 추는 다 걸음이나, 이건 다 막 뛰어가는 거고 이거는 종종 걷는 게 경보 수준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다 걸음이나 주가 추보다 빠름이라.
자, 업을 하던 일을 내던지다는 얘기지. 업을 던지고 먹을 것을 뱉음은 왜 그러냐? 부모 명에 급히 달려감이라. 급히 종종 걸음, 걸음이라 빨리 달려간다고 봐야 돼. 부모 명에 급히 달려감이라. 이렇게 응시 말하기를 응과 락은 다 응함이나 유가 락보다 빠르고 주와 추는 다 걸음이나 주가 추보다 빠름이라. 어, 이를 던지고 먹을 것을 뱉음은 부모 명에 급히 달려감이라. 네. 그 다음 오, 약불원 이어시든부터 했는데 빨리 넘어가는군요. 네. 요것도 어, 모를 만한 거. 어, 자, 이거는 돌아올 복으로 보셔요. 이게 다시부가 아니라 돌아올 복. 병들 제자예요. 요 병질부수죠. 병들 제, 제자 발음 있죠. 네. 이건 뭐 다 아시는 글자네요. 자, 부모님이 이제 늙었을 땐 더더욱 신경 써야 된다는 얘기예요. 어버이가 늙으시거든, 늙었것이든, 어, 늙으시거든 나갈 때 방향을 바꾸지 않으며, 뭐 앞에서 어, 몇 번이나 얘기했죠. 어릴 때부터 이렇게 훈련을 했어요. 그런데 부모님이 더욱더 연로하셨을 때는 더 지켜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걱정이 많으시니까요. 그러니까 나갈 때 방향을 바꾸지 아니하며 돌아오면, 돌아올 때, 돌아올 때 때를 지나지 아니하며 제 시간에 들어와야 된단 말이죠. 그리고 어버이가 병드시거든 이럴 땐 더더욱 또 조심해야 돼. 어, 부모는 아파서 비실비실한데 어, 아들은 뭐가 신나는 일이 있는지 희색이 만면하면 안 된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낯빛의 얼굴을 성하게 아니함이, 뭐 기분 좋은 뭐, 어, 의기양양한 얼굴빛이 막 신나는 얼굴로 가득 차면 안 된다는 거죠. <laughs> 아이고, 자기 기분도 표현을 못해요. 부모가 지금 병들었는데 어디서 그냥 그런 희색이 만면한 얼굴을 하고 있어, 이런 거거든요. 어, 낯빛의 거동을 성하게 아니함이 이러한 정도, 이 정도의 예의라는 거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음, 그 위, 위안부들 뭐 그 수요 집회 이런 거 하는데 앞에서, 아니면 또 누가 단식하는데 앞에서, 그 뭐예요? 사람답지 않은 행동들 하잖아요. 뭐 피자 갖다 놓고 뭐 통닭 갖다 놓고 남 단식하는데 앞에 와가지고, 그게 얼마나 그 뭐랄까 아주 어 사람이 잔인한 거죠. 잔인한 사람들이에요. 그렇게 행동하는 거. 예의를 떠나서 인간이라고 볼 수가 없는 행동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픔을 함께 공유할 줄 모르는 사람, 입장을 이해할 줄 모르는 사람, 내 주장만 옳은 사람이죠. 그런 사람들은.
예, 그, 그런 어떤 공감을 같이 해줄 줄 알아야지 함께 뭐 같이 진짜 아프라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그래서 세경을 성하게 아니함이 이것이 효자의 소는 대강, 소략한 이런 얘기예요. 대강의 절차이니라, 그러니까 소략한 절차니라 이런 뜻이에요. 어버이 늙으시거든 나갈 때 방향을 바꾸지 아니하며 돌아올 때 때를 지나지 아니하며 어버이 병드시거든 낯빛의 거동을 성의하지 않음이, 채우지 않음이 이것이 효자의 소략한 절차니라, 예절이니라. 네, 그러면 역은 역은 개야오, 복은 어, 반야오, 시는 귀시, 귀기하라. 예, 진시왈 어, 역방즉 공소기이 막지 소재야 오, 오. 과시즉 공실기 기이 친우야라. 쟤는 음, 병야라. 방시왈 효자지 사친에 기필대로 이후에 여시야 아, 에, 애자나 다를까? 에, 여시야 아, 아, 물음표. 개이 친노자 는, 는 하자. 우 불가불여시하라. 증주 세경불성은 유 우세계하라. 자부명호로 지세경불성 오사 이름은 눈, 눈 사는 이래야겠다. 차계 효자 사친 소략지절이니 필약 공자 소위 신체 발부는 수지 부모이니 불감회상 음, 음, 이요. 입신행도하야 양명후세하여 음, 입신행도하고 할까? 음, 행하고 하고가 좋겠다. 하고 양명후세하야 이현 부모가 어, 부모라야, 부모라야. 위 덕지 본자이니 다야하니 사위 지효야라. 일단 이렇게 달아보셔요. 자, 볼게요. 음. 자, 역은 여기서 방소를, 방향을 바꾸지 말라 그랬죠. 그러니까 역은 어, 여기 방향을 바꾸지 않으며 역은 고침이요. 자, 그리고 돌아올 때죠. 복은, 복은 돌아옴이요. 자, 때를 넘지 않는다. 이게 시는 돌아올 시기라. 뭐 몇 시까지 이런 얘기죠. 뭐 열두 시를 넘기지 마라 뭐 이런 거, 그리고 에 해당되기도 하고 며칠 날 돌아와라 하는 것도 되겠죠. 말미를 얘기하는 거죠. 말미기죠. 그러니까 진씨 말하기를 방향을, 방소를 바꾼 즉, 그렇게 바꾸게 되면 어떻게 되냐? 나를 부를 경우에, 그러니까 나를 부르심에 있는 바를 알지 못할까 걱정함이요. 두려워함이요는 너무 세다 그랬죠. 걱정함이요. 걱정하게 되고, 그리고 또 때를 지나서 오게 되면 어때요? 때를 지난 즉 그 시기를 잃어서, 돌아올 시기를 잃어서 그 어버이에게 근심을 끼칠 이자죠. 끼칠까 걱정스러움이라 이런 얘기예요. 네, 저 쟤는 병들재라 그랬죠. 자, 병들미라. 방씨 말하기를 효자가 어버이를 섬김에, 효자가 어버이 섬김에 어찌 반드시 늙기를 기다린 이후에 이와 같이 하랴 얘기요. 여기서 특별히 친노, 늙어서, 부모가 늙었을 때를 더 얘기한 거에 대한, 대한 부연 설명이에요. 꼭 평소에도 잘 하겠지만 이런 얘기야. 잘하겠지만 어, 대개 써 어버이가 늙은 자는, 연로하신 부모가 계실 때는 더욱 이게, 이게 관건이지. 더욱 불가불, 더욱 가히 이와 같지 않으면 안 된다. 더더욱 신경 써야 된다. 젊을 때는 그래도 한두 번 눈 감아 줄 수 있는 일인데 어, 이 정도는 거의 늘 신경 쓰고 살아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낯빛의 거동을 성하게 아니함은 근심하는 색이 있어야 되죠. 어, 부모는 아파서 지금 골골하는데 내가 뭐 좋자고 막, 물론 속으로 좋을 수는 있겠죠. 그렇지만 아, 그래도 아픔을 함께 해야 된다는 얘기죠. 네. 그래서 여기 지금 문장 부명호로부터, 아버지가 명하여 부르심으로부터, 그 뭐야, 앞 문장인가 보다. 네, 여기 십오 번 문장이죠. 십오 번 문장부터 지금 이 문장까지 이런 얘기예요. 자, 무명호로부터 지금 문장 세경불성에 이르는 다섯 가지 일은, 다섯 가지 일이죠. 어, 뒤에 게 세 가지 일이에요. 그러니까 출불역방, 어, 복불과시, 그리고 색, 세경불성, 이 세 가지에다 앞에 두 개, 두, 두 가지를 의미해요. 그렇게 다섯 가지는 왔다 갔다 어지럽죠. <laughs> 네. 그 다섯 가지 일은, 세경불성에 이르는 다섯 가지 일은, 이것은 다 효자가 어버이를 섬기는 소략한 대강의 소략한 절차이니, 어, 절차일 뿐이지 이걸 가지고 효자라고 할 수 없다는 얘기야. 이니 반드시 공자께서 이르신 바, 공자께서 신체발부 이 얘기를 하셨단 말이야. 공자께서 이르신 바, 뭐 신체와 털옷과 살갗은 부모에게 받았으니 감히 헐고 상하지 아니함이요. 그 다음에 이제 커서 이렇게 몸을 잘 간수하고 건강하게 지내는 것이 첫 번째 효지시야요. 효의 시작이요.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야. 그런데 이제 효지종야. 효지종야는 입신행도하다는 얘기는 자립할 줄 알아야 돼. 스무 살이 넘어서 몸을 세워 도를 행하다는 얘기는 내 스스로 살아갈 그 양심과 도덕 그리고 업을 가지고 살 수 있을 그런 성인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그게 입신행도예요. 그러니까 몸을 세워 도를 행하고 그리고 이제 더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훌륭한 사람이 되는 거야. 이름을 후세에 드날려서. 그럼 어때? 부모님이 영광이겠죠. 부모님이 아, 아들이 자랑스럽겠죠. 그렇게 하여서 부모를 드러냄과 같아야. 그러니까 공자께서 이르신 이러한 정도는 돼야. 이건 앞에 거는 대강에 그냥 보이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냥 대충이잖아요, 진짜. 뭐 또 때 잘 돌아와야 되고 나갈 때 꼭 어, 방향을 바꾸지 말아야 되고 뭐 병들 때 얼굴을 뭐 어, 좋은 일 있어도 좀 좋아하지 말아야 되고 하는 거. 이건 대강의 절차지 이, 이 효자라고 볼 수는 없단 말이야. 최소한 인간이라면 가져야 할 마음 자세라는 것이지. 행동 자세라는 거죠. 네. 그런 것이지, 어, 이, 이, 최소한 이 정도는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어, 자기가 훌륭한 사람이 돼서 내가 어느 어, 아버지의 자손인지, 그리고 우리 아들이 또 부모를 빛내줄 수 있는 게 허다죠. 부모는 자식이 잘 될 때 제일 기분이 좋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써 부모를 드러냄 같아야, 그 정도 돼야, 같아야 덕의 근본이 되는 것이니 이것을, 이거, 이것이 지극한 효가 됨이라, 이런 얘기예요. 다시 정리.
역은 고침이요 복은 돌아옴이요 신은 돌아올 시기라. 진씨 말하기를 방소를 바꾼즉 나를 부르심에 있는 바를 알지 못할까 걱정함이요 때를 지난즉 시기를 잃어서 그 어버이에게 근심을 끼칠 이자죠. 끼칠까 걱정함이라. 재는 병들미라. 방씨 말하되 효자가 어버이를 섬김에 어찌 반드시 늙기를 기다린 이후에 이와 같이 하랴. 어조사 야자는 뭐뭐야 하고 의문사예요. 대개 써 어, 어버이가 늙은 자는 더욱 가히 이와가, 이와 같지 않으면 안 되니라. 어, 세경을 성하게 아니함은 근심하는 낯빛이 있음이라. 부명호로부터 세경불성에 이르는 다섯 가지 일은 이는 다 효자가 어버이 섬기는 소략한 예절이니 반드시 공자가 이르신 바 신체와 터럭과 살갗은 부, 부모에게 받았으니 감히 헐고 상하지 아니하고 몸을 세워 도를 행하고 이름을 후세에 드날려서 써 부모를 나타냄에, 나, 나타냄과 같아야, 이 정도는 돼야 덕의 근본이 되는 것이니 이것이 지극한 효라 하니라. 네, 읽겠습니다. 네, 약불언이죠. 오, 그랬었나요? 예, 아, 많이 했군요. 약불언 이어시든 입즉 시족하고 좌즉 시슬이라. 시족은 사기행야이요 시슬은 사기기야라. 예기왈 부명호어시든 유의불락하며 수지법즉 투지하고 식재구즉 토지하며 주의불춘이라. 응시왈 유락은 개응야이나 이유속어락이요 주추는 개보야이나 이주속어추라 투업토식은 급추부명야라.
친노어시든 출, 출불역방하며 복불과시하며 친제어시든 세경불성이 차효자지 소절야니라. 역은 계야오 복은 반야오 신은 귀기야라. 진시왈 역방즉 공 속이 막지 소재야오. 과시즉 공실기기 진우야라. 재는 병야라. 방시왈 효자지 사친해 기필대 노이후에 여시야. 개이 친노자는 우불가 불 우불가 불여시하라. 세경불성은 유우색야라. 자부명호로 지세경불성 오사는 자계효자 사친 소략지절이니 비략공자 소위 신체 발부는 수지부모이니 불감회상이요. 입신행도하고 양명후세하야 이현부모라야 위덕지 본자이니 사위지효야라.